혹시 지금 고성능의 소형 피씨를 찾고 계신가요? 미니피씨 고성능 소형 피씨 초소형 피씨 견적 N 팔분의 백 기가바이트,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는 당신의 기대를 뛰어넘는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피코펄스에서 제조한 믿을 수 있는 품질을 자랑하며 인텔의 최신 셀러론 N 백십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사무용으로 최적화된 성능을 제공합니다. 기본 clock 일 점 팔 기가헤르츠에서 boost clock 삼 점 사 기가헤르츠까지 지원하여 빠르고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합니다. 또한 십육 기가바이트의 엘피디디알 파이브 램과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엠 점 이 에스에스디는 멀티태스킹과 대용량 데이터 처리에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. 내장 그래픽을 통해 별도의 그래픽 카드 없이도 뛰어난 비주얼 경험을 제공합니다. 이 미니 피씨는 슬림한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가 높아 작은 공간에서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휴대가 간편하여 이동이 잦은 사용자에게도 적합합니다. 구매 시 유에스비 C to A 젠더, 피코펄스 스티커, 키캡 키링 등의 사은품이 제공되어 더욱 매력적입니다. 이 제품은 특히 사무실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하며 사용자들의 리뷰에서도 작은 사이즈와 뛰어난 성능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이 많습니다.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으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원하는 분들에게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